이 약초는 최고의 암 치료약인 동시에 최고의 염증 치료약으로 가히 기적의 약초이자 불로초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 약초는 온갖 종류의 염증을 삭히는데 효과가 아주 좋다는 것을 본인도 익히 경험한 바 있습니다. 주위 여성 지인이 염증 수치가 높아 지방병원에서 치료 불가 판정을 받고 고민하며 서울 대형 종합병원 진료 예약을 한 후 저의 권유로 이 약초를 달인 물을 마시고 병원 치료 없이 달포 만에 그 지방병원 진료를 받으니 의사도 놀랄 정도로 깨끗이 나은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웰빙 100세 시대 시사걷자 자격으로 아름답고 행복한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소엽 선생의 웰빙 생활건강TV입니다. 이 영상은 한국토종약초학교장 최진규 선생의 연구와 실생활에서 경험한 바 내용을 바탕으로 참된 건강은 내 몸속 100명의 의사 NK세포를 활용한 면역력 증강에 있음을 많은 이웃과 나누고자 하는 사회공헌방송입니다. 방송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날마다 업로드되는 건강정보로 구독자님의 삶은 늘 지혜와 건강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오른쪽 붉은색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그리고 왼쪽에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웰빙 100세 시대 건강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몸속 각종 염증과 암치료에 탁월한 기적의 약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약초는 특히 여성의 자궁근종과 자궁염, 요도염, 방광염, 그리고 남성의 전립선염, 위염, 장염 등에 아주 잘 듣는다고 합니다. 항암 효과도 뛰어나게 높아서 자궁암이나 난소암, 방광암, 위암, 폐암, 간암 등 온갖 암에도 뛰어난 치료 효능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약초는 산과 들에 자라는 온갖 나물 중에서 염증을 삭히는 효과와 암세포를 억제하는 효과가 제일 높은 식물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위암, 폐암, 뇌종양, 직장암, 자궁암, 유방암 등 온갖 암의 효과가 좋은 효과가 있고 특히 간암과 자궁암, 유방암, 뇌종양에 뛰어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 약초를 나물로 늘 먹기만 해도 여간해서는 암에 걸리지 않고 걸렸다고 해도 저절로 낫는다는 것입니다. 봄이나 초여름철 손바닥만하게 자랐을 때 잎을 채취하여 살짝 데쳐서 쌈을 싸서 먹거나 국을 끓여 먹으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몸속에 있는 암이 낫고 염증이 삭아서 없어지는 것이랍니다. 이 약초는 잎이 큼직하여 한 입에 들어가지 않으므로 먹기 좋을 정도로 썰어서 쌈을 싸서 먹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염증은 1차 혹은 2차, 3차의 기형세포이고 암은 4차 기형세포입니다. 이 약초에 들어있는 약효 성분은 1차에서 4차까지에 이르는 모든 기형세포의 세포벽을 파괴하고 세포핵으로 들어가서 암세포의 DNA를 파괴하여 이제는 분열 못하게 하여 암세포가 스스로 죽어 없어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또한 몸속에 있는 비정상적인 세포와 기형세포, 암세포를 부수어 없애는데 가장 뛰어난 효능을 발휘하는 약초라는 것입니다. 이 약초는 더할 나위 없는 최고의 암치료약입니다. 독성이 전혀 없으므로 정상적인 세포는 보호하고 기형세포와 염증세포, 암세포만을 골라서 이제는 분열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먹으면 면역력이 세어지고 신진대사작용이 활발해지는 동시에 기형세포나 염증세포, 암세포는 힘을 쓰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약초를 먹으면 아무런 부작용이나 탈이 없으면서 차츰 암으로 인한 통증이 멎고 암세포가 줄어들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온갖 종류의 암에는 가을에 캔 이 약초의 뿌리가 가장 약효가 좋다고 합니다. 잎은 잘게 썰어서 넣지 않으면 약효 성분이 잘 우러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뿌리나 잎을 달인 탕을 먹으면서 잎을 살짝 데쳐서 끼니 때마다 쌈을 싸서 먹거나 나물로 무쳐 먹는다면 초기암은 3, 4개월이면 낫고 2기나 3기암은 6개월 넘게 먹어야 낫는다고 합니다. 잎과 뿌리를 달인 탕은 암과 염증뿐만 아니라 천식, 기관지염, 아토피, 피부염 등에도 효과가 아주 뛰어나다고 합니다. 이 약초는 매우 훌륭한 청열제이며 해독제이기도 합니다. 어혈을 없애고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온갖 균을 죽이며 몸속에 있는 온갖 독을 풀어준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 약초는 고혈압과 고지혈증, 당뇨병을 치료하는 데에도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간염이나 지방간, 간경화 같은 온갖 간질환에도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술을 많이 마셔서 간이 나빠지고 숙취로 인해 머리가 아플 때 이 약초 뿌리를 달여 먹으면 술이 금방 깨고 두통도 없어진다고 합니다. 또 물고기 중독을 푸는 효과도 있어서 등푸른 생선이나 게, 조개 같은 것을 요리할 때 이 약초를 넣으면 식중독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복어 요리할 때도 이 약초를 넣으면 복어독에 중독되지 않고 복어독에 중독되었을 때 이 약초의 뿌리를 달여 먹으면 복어독이 풀린다고 합니다. 뱀한테 물렸을 때도 이 신선한 이 약초의 잎을 뱀에 물린 부위에 지지겨 붙이면 한편 뿌리나 잎을 진하게 달여 먹으면 곧 부기가 내리고 눈이 잘 보이게 되어 2, 3, 3개월이면 뱀독이 완전히 풀린다고 합니다. 이 약초는 몸속에 있는 온갖 노폐물과 독소들을 청소해주고 소변을 잘 나가게 하는 작용도 있다고 합니다. 부종이나 신장염 같은 온갖 신장병에도 아주 좋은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이 약초는 가장 훌륭한 해독제이며 독성이나 부작용이 전혀 없다고 합니다. 날 것으로 먹으면 독이 있으나 독소 성분은 열에 약하므로 살짝 데치기만 해도 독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이 약초 뿌리가 물을 빨아들여 걸러서 정화하고 그 잎은 나쁜 냄새를 흡착하여 공기를 맑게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이 약초는 사람의 몸속에 들어가서 폐와 간과 콩팥의 정화작용과 해독작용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이 약초는 꽃빛깔이 하얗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린 잎과 줄기에는 흰 털이 보송보송하게 나 있는데 흰색은 깨끗한 것을 나타내는 색이랍니다. 흰색이 나는 식물은 폐와 신장에 좋다고 합니다. 우리 몸에서 탁한 것을 정화하는 것을 주로 맡은 기관은 폐와 콩팥입니다. 폐는 공기를 걸러서 정화하고 콩팥은 혈액을 걸러서 정화하는 것입니다. 이 약초는 갖가지 호흡기 계통의 질병과 신장의 질병에도 잘 듣는다고 합니다. 또 감기, 코감기, 인후염, 기관지염, 폐렴 같은 호흡기 계통의 질병에도 솜털이 많이 나 있는 식물이 좋다고 합니다. 콧구멍과 후두, 기관지를 비롯한 사람의 호흡기에는 솜털이 빽빽하게 나 있는데 이 약초는 간과 쓸개, 신장계통의 질병뿐만 아니라 온갖 폐와 기관지의 질병에도 효과가 매우 좋다고 합니다.
맛이 쓰고 약간 떫고 매우며 성질은 따뜻하다고 합니다. 나물 중에서 맛이 제일 쓴 편입니다. 쓰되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쓴 것이 아니라 알맞게 쓰다는 것입니다. 이 쓴맛이 온갖 균을 죽이고 염증을 삭히며 열을 내린다는 것입니다. 소태나무나 너삼처럼 쓴맛이 강하면 아무도 못 먹지만 이 약초는 입맛을 돋우고 먹을 만큼 쓰고 향기가 좋으며 아삭아삭한 식감이 좋다고 합니다. 이 약초는 뿌리가 약효가 제일 좋고 잎이 그 다음입니다. 뿌리는 가을에 캔 것이 약효가 가장 좋고 추석이 지난 뒤부터 이듬해 봄까지는 뿌리를 캐서 쓰고 그 나머지 기간에는 잎을 쓴다는 것입니다. 줄기는 쓴맛이 적어서 약효가 약간 떨어진답니다. 이번 여름철 잎이 크게 자랐을 때는 질기고 쓴맛이 강해서 나물로 먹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그러나 잎줄기에는 쓴맛이 별로 없으므로 언제든지 살짝 데쳐서 나물로 무쳐 먹거나 국으로 끓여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나물로 요리해서 먹을 때에는 살짝 데쳐서 쓴맛이 나는 물을 우려서 버리지 말고 같이 먹어야 한다고 합니다. 쓴맛이 나는 성분이 빠져버린 것은 약효가 별로 없다는 것입니다. 들통에 시루를 놓고 그 위에 이 약초 잎을 얹고 전기로 쪄서 된장, 간장, 마늘 등으로 양념해서 무쳐 먹거나 쌈을 싸서 먹는 것이 제일 좋다고 합니다. 이 약초를 물에 담가서 쓴맛을 우려내고 먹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렇게 하면 맛은 좋아지겠지만 약효가 별로 없다는 것입니다. 줄기를 껍질을 벗겨서 먹을 때에는 쓴맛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물에 담가 우려내지 말아야 한다고 합니다. 이 약초의 뿌리와 잎은 나물 중에 항암 효과가 제일 높습니다. 초기 위암 환자한테 이 뿌리와 잎을 약으로 써보았더니 한 달 만에 암세포가 완전히 없어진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한 환자는 유방에 도토리만한 암덩어리가 있다고 했는데 이 역시 뿌리를 달인 탕을 먹고 한 달 만에 다 사라졌다고 합니다. 이 약초는 항암작용이 탁월하여 전립선염이나 요도염, 장염, 대장의 용종, 자궁근종 같은 것보다도 오히려 암이 더 빨리 낫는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이 약초를 활용하여 기관지염, 위염, 장염, 전립선염, 폐렴, 자궁염, 요도염, 자궁근종 등 온갖 염증 환자와 위암, 간암, 폐암 등 갖가지 암 환자들 100여 명 이상을 치료했는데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었다고 최진규 선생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약이 있다고 해도 말기 암 환자를 고치기는 매우 어려운 것은 엄연한 사실입니다. 화타 편작이 살아나도 힘든 것은 분명합니다. 초기 암에서 3기암까지는 이 약초의 뿌리나 잎을 달인 탕으로 완치할 수 있지만 말기가 되어 목숨이 경각에 다다른 사람은 어떤 약으로도 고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약초는 우리가 농촌 밭두렁이나 산비탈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바로 머위입니다. 이 머위의 뿌리나 잎을 달인 탕으로 말기암을 고치려면 3개월 이상 걸리고 3기암은 6개월 이상 걸리며 초기암은 3개월 이상이 걸린다고 합니다. 말기암으로 목숨이 3개월 이상 남아있지 않는 사람은 고치기가 몹시 어려워서 대부분이 치료 도중에 목숨을 잃습니다. 따라서 미리 암 예방을 위해 즐겨 드시기를 권하면서 방송을 마칩니다. 지금까지 각종 염증과 암치료에 탁월한 기적의 약초 머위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웰빙 100세 시대 시사걷자 자격으로 아름답고 행복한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소엽 선생의 생활건강TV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우리는 왜 걸어야 하는가라는 주제로 방송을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과 이웃에게 권하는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